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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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파솔라시도레시파솔도소레 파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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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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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거 아닌가? 일단 좀 준비 좀 해봐야겠다. 도레미파솔라시도 레시파솔도. 근데 여기에서 아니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도, 조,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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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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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레미파. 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한 적 없었죠. 목소리 잘 들리죠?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채팅. 아, 제가 사실 로블록스 채팅을 켜고 있거든요. 아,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로블록스 로만 채팅할게요. 지금 게임에 들어가 있는데 방송 아닙니다. 근데 사실 그걸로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제 친구가 지금 사실 카카오톡을 하고 있는데, 이거 제가 카카오톡을 여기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지금 카카오톡을 지금 뭐 하는 거야, 얘? 어쨌든 카카오톡으로 제 친구들이 뭐 채팅하고 있고요. 저희 반 친구들은 아닙니다. 아, 공이 너무 안 되는데. 한 번, 두 번. 저희 반 친구, 반이 아니라 제가 뭐 비밀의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그 친구랑 지금 채팅하고 있는데, 이 친구 봐라. 안녕하세요. 예. 일단은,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는데, 아, 근데 사실 그러려고 했거든요. 채팅을 치고 싶었는데, 일단 그게 좀 어려워요. 그거 하는 거 자체가. 그래서 실시간 방송으로 돌아왔고요. 네. 제가 사실 채팅을 관리를 해놓을 건데 힘들거든요. 채팅 관리하는 게.
하나, 5개가 사실 그렇게 큰 숫자는 아니에요. 4개는 너무 적고 5개 해야지 잘한 거거든요. 3개는 뭐야 저거. 공기 말입니다. 공기. 어쨌든 라이브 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느낌이 많은 채팅 부탁드립니다. 아, 여러 그 시청자분들이 채팅하는 게 아니라, 아니 만약에 여러분들이 채팅 같은 거 만약에 여기에서 뭐 할지 뭐 할게요. 그리고 지금 사실 대화가 있는데 카카오톡을 실수로 꺼버렸네요. 카카오톡 안 하고 그냥 그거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제가 카메라 손 좀 하겠습니다. 아니, 카카오톡 실수로 꺼버렸어. 그래가지고 그냥 이런 공기, 보이시나요? 공기 하겠습니다. 공기 게임기를 할 건데, 일단은 제가 만약에 지금 채팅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채팅. 지금 여러분들 사실 채팅은 여러분들이 치는 게 아니라 사실 여러분들 이 댓글에서 달 것을 미리 좀 예상해 보는 건데, <coughs> 일단은 제가 방송 끝나고, 실시간 방송 끝나고 노벨 그건 지우겠습니다. 어차피 그 채팅 지금 채팅을 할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 공기 게임기부터 가보죠. 일단은 공기 좀 준비하고 여기 그걸 하겠습니다. 아, 나 종이조 준비해야지. 여러분들 구독자 50명 되면 찐 라이브 방송입니다. 이거는 그냥 라이브는 맞긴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실시간 채팅을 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것도 라이브긴 합니다. 라이브 방송 맞는데 여러분들이 채팅을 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구독자 50명이 돼야 제가 라이브를 할 수 있으면 구독자가 12명밖에 안 되거든요. 어쨌든 그럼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마스크 쓴 얼굴 보여드릴게요. 저 이게 접니다, 여러분들. 마스크 벗는 건 좀 부끄럽고, 나는 사실 얼굴은 완전히 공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애들한테 저 사인도 해줬습니다, 여러분. 진짜 저희 반 애들이 너무 진짜 사인을 너무 받고 싶어요. 스맨티비 사인해달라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애들이 저 잘생겼다는 말은 안 해줘요. 저 마스크 벗 진짜 잘생기거든. 사실 나쁘지 않죠, 얼굴. 예. 근데 저 거의 초등학교 3학년이라서 저. 어쨌든 신경 안 쓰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 할 건데요. 공기를 어떻게 하냐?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공기하실 때 뭐 하시나요? 그렇죠. 바보 공기부터 하시죠. 제가 바보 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보이시죠? 안 보이세요? 그러면 이렇게 넣고 제가 여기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카메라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보 공기도 꽤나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안 돼. 네, 제가 공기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여기 지금 옆에 앉아서 하고 있는 카메라 바로 옆에 2단계. 아니, 1번기 할게요. 저 이거 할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거 할 줄 아십니까? 이거 할 줄 아십니까? 아니, 이거 할 줄 아십니까? 아, 제가 할 줄 알아요. 이제 아죠? 하고요. 이렇게 하고 또. 오, 왜 이렇게 되는데 안 돼? 훈수인가라는, 예. 절반 애들이 이것 보고 지금 훈수인가 훈수인가 라는 걸 하고 있는데 절반이 다 압니다, 이거. 예, 저는 공기를 못합니다. 오늘 지금 왜 이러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아, 지금 마스크 써서 너무 더워. 어이? 둘, 셋, 넷. 야. 그렇지. 저 한번 천정기 해볼게요. 너 왜 이러냐? 5개 한번 해볼게요. 아, 4개 너무 적어. 아, 5개. 4년. 5년 한번 해볼게요. 3개. 3개 한번 해볼게요, 3개. 하나, 3번 한번 해볼게요, 3번. 어려운데? 아니.
둘, 셋, 넷, 아! 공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2부 뭐야? 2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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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부. 아, 2부 그냥 게임기, 게임기 바로 합시다. 네, 제가 일단 할게요. 제가 죄송하지만 이게 끊어져가지고. 이게 끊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어허, 우리 반 친구. 여기 제가 이거 안 봤는데 하이스코어고, 제가 지금 9999라고 나왔어요. 9 4개. 이거 지금 동시에 누르면, 제가 동시에 눌러볼게요. 118로 바뀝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에러인 것 같고요. 하이스코어는 여기 떠있거든요. 테트리스로. 테트리스로만 할 거예요, 여러분. 넣고, 넣고. 테트리스 얼마나 잘하는 줄 아세요, 제가? 저 테트리스 초고수입니다. 아, 그 삭제한 영상은 있죠? 아, 삭제한 영상 그만 물어보고. 아, 여러분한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저희 반 친구들이, 아니, 반 친구들이 아니라 약간, 아니, 아니라니까. 그냥 로블록스 채팅에서 어이없는 내용, 그거 말하는 거예요. 저희 반 친구들이랑 게임을 했었는데, 그냥 뭐 어이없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 좀 어이가 없어요, 진짜. 아니, 뭐 이런, 아니, 채팅 내용이 뭔 줄 아세요? 너 유튜버 하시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 유튜브 한다고 말했어요. 근데 막 허세 부리는 거예요. 아니, 게임, 아, 맞다, 게임 안 했고, 급식 시간인가? 그때 게임한 거예요, 진짜. 아, 나 진짜 그런 거 아니다, 야, 그거 참. 왜 지금 얘기 안 하고요? 아니, 너무 화나서 그래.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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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나이스. 벌써 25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원래는 여러분들 좀 신나게 방송을 했는데 요즘에 거의 게임 방송을 잘 안 하거든요, 원래. 그래서 좀 힘들긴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영상 많이 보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라이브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많이 보도록이 아니지. 내가 시청자분들의 그 채팅을 보는 게 아니잖아. 채팅이 아니라 유튜브 동영상 보는 거 아니잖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어요. 미스터비스트랑 스톡스 트윈스 아세요?
석서인스는 모를 수도 있는데 그 사람 미국에 7위 정도 되는 유튜버입니다. 구독자가 1.2억만 명인가 그 정도 될 거예요. 아, 나도 진짜 그런 유튜버가 되고 싶어요, 진짜. 약간 극단적인 컨텐츠를 해야지 조회수가 올라오는데 저는 그런 컨텐츠를 너무 하기 싫어요. 막 좀 이상한 컨텐츠를 많이 하는데 그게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약간 이런 게임 같은 걸로? 아니 근데 왜 미국은 이해가 안 가. 네, 이상한 컨텐츠로 하지. 어쨌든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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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망했다. 여러분들, 확장 동영상 조회수가 4회나 됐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얼굴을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모르신 분들은, 근데 저희 아빠는, 아니, 저희 반에도 내 얼굴 공개하고 유튜브 찍거든요. 황민티비 아시죠? 그 유튜버가 제 친구인데, 황민티비한테 물어보시고, 제 친구인데, 걔는 얼굴 공개하고 다니거든요. 근데 저는 못하겠, 억울하네요. 그래서 마스크라도 쓰고 하는 게 아빠가 좋다고 합니다. 어쨌든, 53점, 60점만 내고, 네, 1부 마치겠습니다. 자, 열고, 넣고, 오케이. 58. 실패하면 바로 끌게요. 59, 60. 그래서 하이스코어는 60점 마치겠습니다. 2부 뭐야? 2부, 2부, 2부. 종이접기 3총사, 종이접기 3총사. 오케이, 바로 가시죠. 종이접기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유튜브 초창기 때 해주세요. 오늘은 뭐 써볼 거냐면요. 코알라 색종이로 하겠습니다. 코알라 색종이랑, 그리고 판다 색종이, 판다 색종이, 귀여운 판다 색종이, 동물 색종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동물 색종이가 좀 좋은 것 같은데요. 동물 색종이 좀 오히려 좀 알록달록하고 이쁩니다. 어쨌든 첫 번째 접을 건 바로 비행기인데요. 여러분들 비행기 다 접을 줄 아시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비행기가 아니라 제가 만들어낸 굉장히 조금 멋있는 특수 비행기, 약간 비행력도 조금 올라갑니다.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꽤 잘돼요. 지금 이게 라이브였을 때는 반을 접어있어요. 원래는 비행기는 반으로 접고 하지만 저희는 다릅니다. 여기까지는 일반 비행기와 굉장히 유사해요. 그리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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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또 있어요. 엘렌 베커라는 유튜버인데 그 유튜버는 구독자가 3천만 명인가? 그 정도 돼요. 그래서 그 졸라맨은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좀 좋아요. 늘보면서 다니거든요, 학교에서. 그런데 <laughs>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똑같은데 여기부터 다릅니다. 뒤집어서 반으로 그냥 접어요. 반으로 접은 다음에 이거를 펼친 다음에 안으로 쏙, 좀 확대, 여기에서 펼친 다음에 안으로 쏙, 쏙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얀색이 되죠? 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세요. 지금 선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을 살짝 약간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게 여기까지? 그리고 반대쪽은 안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좀 어려워가지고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여기가 여기까지 닿도록 접었어요. 이게 진짜 너무 맞다. 그래서 좀 내리자. 여기에서 방금 여기 지금 들어갔죠? 여기에서 이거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놔두고 이걸 여기까지 이렇게 접습니다. 근데 다시 다 펼쳐요. 지금 만든 것도 왜 이래? 알았어, 내 동영상 왜 이래? 하고요. 여기까지 했던 거 그대로 뒤로 접어서 일반 비행기처럼 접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디자인이 돼야 되죠, 여러분. 디자인이 돼야 되는데 색종이 한 장을 어떻게 디자인을 하냐. 그런데 이거 약간 좀 여러분들이 좀 실망하실 수 있어요. 약간 전투기 네모 아저씨가 만든 그런 전투기보다 더 멋있는 비행기가 아니야? 그것보다는 내 말의 전투기보다는 조금 덜 멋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쪽을. 근데 누가 보면 또 멋있다고 할 수 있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을 눌러 접으시고요. 근데 제가 저작권 노래를 쓴 적은 있긴 한데, 어쨌든, 근데 제가 힐링타임 조회수가 꽤 많더라고요. 제가 운전할 때 그 동영상을 좀 자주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뭐 산책 가거나 그날 할 때, 스맨티비 유튜브 검색하셔서 힐링타임 듣기 전 피아노곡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은 뭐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 안 눌러주셔도 좋아요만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걸 좀 올려주세요. 배처럼 만드는 거야, 배. 그럼 약간 배처럼 되겠죠? 그럼 이걸 내려오세요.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내려오세요. 여기가 이렇게 닿도록. 뭔 느낌인지 알죠? 여기가, 여기 살짝 닿도록. 여기가 여기 닿도록. 다 닿고, 닿고. 그 다음에 여기를 접은 다음에, 반을 접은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해줍니다. 일단 이쪽을 이렇게 살짝 안으로 접는 척 하면서 약간 이렇게 오므려서 접기? 근데 이거는 사실 멋있긴 해요. 근데 잘 그렇게까지는 잘 날아가지 않고 일반 비행기랑 조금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뿔을 만들어주고, 아, 근데 진짜 멋있죠? 뿔을 이렇게 만들었어. 와우! 그 다음에 이거를 해줘야 되는데, 뿔 만들기 전에 이제 이렇게 놔둬야죠. 뿔을 만든 다음에 이거를 살짝 접은 다음에 이렇게 놔둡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해보시면, 아, 근데 삼총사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냥 한 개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내려주면서 이렇게 아래로 접어주세요. 이것도 내리면서 아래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러면 됐죠, 여러분? 그러면은, 아, 네. 라이브 1 하겠습니다. 라이브 1이기 때문에 내일, 다음 주에는 라이브 2 할 거고요. 저는 이거 이렇게, 뿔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살짝 구겨지게 만들어야 돼요. 왜냐면은 좀 더 멋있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야, 멋있어. 한번 날려볼게요. 3, 2, 1, 고! 여러분들 사실 비행력은 여기에서 약간 조금 더 정확하게 적으시면 사실 이 비행기 아니었습니다. 예. 제가 내일 제가 다음에 접을게요. 다음에. 약속! 새끼손가락 꽂고 약속! 아, 그런데 여러분들, 일단은 3부 노래 부르기인데 노래 부르기 안 되고 장난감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제가 만든 거죠. 공개드릴게요. 이거 너무 멋있어요. 이거 오늘 썸네일로 해야겠다. 일단은 사진 한 방 좀 찍을게요. 여러분들 이거 보지 말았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아. 와, 이거 진짜 멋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다 만들었고요. 근데 좀 이상하게 만든 부분이 있어요. 근데 거의 한 30분 넘게 걸렸습니다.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렸는데요. 이 정도면 너무 오래 한 거 아니냐 했는데 일단 노래 한 곡 뽑을게요. 노래는 아, 춤출까? 한번 솔라팝 춤춰볼게요. 네? 아, 좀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머리가 조금 길어서 그래요. 그래서 그렇거든요. 어쨌든 공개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뽑겠습니다. 진짜로. 아니, 진짜 뭐 부르냐? 찐이야 부르겠습니다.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그냥 황가랑 반입 부르겠습니다. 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빛나타는 건가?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아, 눈부시니까. 가사가 틀렸네. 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 누가 저기 걸어 저기 누가 저기 걸어놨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서 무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난 다시 태어났지. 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gasps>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나는 눈부시니까요. 빛날 테니까. 이게 헷갈려. 나는 나는 빛날 테니까. 오케이. 손 아파 불러보겠습니다. So what you need, you I need you to feel me. 마시고 마셔봐도 사는 차지야. Everything I do, cause everything that I need takes so sick. Everything that's been the morning. The glass is empty like that. Take me out, take me like that. 내 모든 걸 나 원하는 너만큼 모두 뻔해 뻔해 뻔해. When you meet my arms, so so tight, so tight. Can let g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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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아, <laughs> 예. 좀 웃기네요. 황당스러운 일이. 예. 방송이 날라갔어요. 예. 예, 여러분들, 그크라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채팅이 있어요, 여기. 채팅 제가 만들 건데, 여러분들, 아까, <laughs> 아, 좀 웃기네요. 예. 갑자기 녹화 파일이 날라갔어요. 그래서, 녹화 파일이 날아간 게 아니라 갑자기 누구한테 전화가 오면서 끊겨졌습니다. 전화가 오면 이게 사실, 지금 이거 카메라 찍는 거 있잖아. 어쨌든, 바로 할게요. 3, 2, 1! 바라바라바라바라바 보보보보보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로봇입니다. 와, 일단 잠시만요. 제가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뭐 하는지 맞춰보세요. 아, 그렇지, 여러분들. 썸네일 찍는 겁니다. 아, 망했다. 해주시고 3, 2, 3, 2, 1, go! 아, 어차피 사실 미리 찍어놨거든요. 됐어. 어쨌든 여러분 리뷰해봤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